어르신, 호박이 저 엄청 큰 게 다 달려 있어요. 저기 봐봐요. 아유, 엄청 커요. 호박이. 저기 위에요.
그건 따야는 거죠.
아니, 저기도 있고 밑에도 있고요. 저 위에서 못 봤는데 저 큰 게 하나 달려 있네요. 저기요, 저기요.
따.
이야. 그 여기 밑에도 막 달려 있어요, 호박이.
이거 방송잖아, 이거. 막, 그걸 장군에서 만들었잖아.
예. 여기도 있고. 근데 저 호박을 어떻게 따죠? 저거요. 그 막 따면 안 되잖아요.
아,
아니, 저 큰 거 하나 있잖아요. 저게. 예. 야, 저기 뭐, 아니, 그 옆에 또 하나 있다. <laughs> 아니, 저 큰 거 옆에요. 큰 거 옆에 또 하나 있어요. 커요. 야. 어휴, 그거 어떻게, 어휴. 이야. 그 옆에 또 있습니다, 어르신. 그 옆에요.
아, 저기.
이 호박이, 이게 달린 지 꽤 오래됐죠? 이 정도 클려면.
저쪽고, 이거
예? 요. 그 옆에 몇 개 또 있더라고요.
따라.
어르신 모르셨죠?
너무 장군 딱.
<laughs> 호박 달린 거 모르셨죠?
아,
이 위에 쪽은 별로고 밑에 쪽이 더 먼저 달리나 봐요.
그 양상으로 한
거기 또 있습니까? 어르신, 저 두 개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두 개만 해도 뭐.
그래 봐요.
나 먹어도 상관없다.
아, 밑에 저 아래쪽 호박이 더 일찍 달리는구나. 위에 쪽보다.
이 바다 한 게 더.
예. 거기 없습니다. 어르신 위에 쪽에는 없습니다. 여기 조그만 게 하나 달렸구만요. 여기 밑에요. 근데 호박이 한 개는 진짜 언제 저리 컸는지 크긴 해요. 커. 거기 위에 쪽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거기는 없습니다. 예. 어르신 여기 밑에 여기 또 큰 게 하나 있습니다. 여기요. 여기요. 요 밑에 있습니다. 요 밑에 숨어 있거든요. 예, 아까 여기 저거 말고 또 봤는데 여기 어디 하나 있었는데. 아유, 뭐 그거 그 두 개만 해도 뭐 시큼 며칠 먹을 것 같습니다. 며칠. 아, 호박이 금방 크는구만요.